소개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! 먼저 화이트 초콜릿인데요. 저는 화이트 초콜릿을 먹은 적이 없어요. 그래도 일단 있으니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진짜 이거는 제가 이 클레이에다가 물을 안 넣어서 그런지 완전 폭신하고 쫀쫀해요. 근데 약간 굳은 느낌도 있고 단면이 잘 되거든요, 이게. 그래가지고 딱딱한 것 같아요. 딱딱하다 보니까 몰드도 잘 되고, 전 사실 딱딱한 것도 좋아요. 왜냐면 손에 안 묻고 막 이렇게 이 책장에 막 달라붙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초콜릿 맛? 초콜릿 맛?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기존 초콜릿 보러 가겠습니다. 고! 네, 기존 초콜릿 맛이죠, 이게. 저는 이것만 먹어봐가지고 지금 먹어본 적이, 지금 제가 화이트 초콜릿 안 먹어봤다고 했죠. 네. 어쨌든 이 액괴도 맛만큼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네. 이건 사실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진짜 액괴들을 합쳐서 여러 가지 합쳐 있는 걸 다 섞어봤더니 이런 색이 나오더라고요. 진짜 신기하죠? 근데 신기한 것까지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액괴 보러 가실까요? 다음 액괴는 딸기맛 액괴죠. 이게 진짜 액괴 중에서 제일 좋아요. 지금 제가 있는 액괴가 이 세 개하고 한 가지 더 있거든요. 친구가 만들고 놓고 간 거. 근데 그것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출렁출렁거리고 그냥 바풍도 잘 되고 퐁퐁 소리가 제일 좋아요. 제가 퐁당걸 사실 좋아하거든요. 실제로 봤을 때는 색깔이 좀 진한데 카메라로 봤을 때는 색깔이 그렇게 진하게 안 잡히네요. 어쨌든 이 액괴까지 모든 초콜릿 시리즈 액괴를 다 소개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